여러분 안녕하세요. KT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단어는 400회에 나왔던 disrupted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우리 disrupt라는 동사에서 뒤에 ed가 붙은 pp 형태가 될 거고요. pp 형태로 수동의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 disrupted schedules의 disrupted입니다. 자, 우리 항상 이 단어 하나만 보고 정답을 고르시면 안 되고요. 얘가 뭐랑 같이 쓰였는지, 오늘처럼 형용사라면 어떤 명사를 꾸미고 있는지, 짝꿍이 되는 단어를 함께 묶어서 봐줘야 이 문맥상 이 단어가 무슨 뜻으로 쓰였는지 정확하게 판단이 가능하고요. 자, 오늘 문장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You can imagine. 일단 주어 동사 끝났어요. 너는 상상할 수 없을 거야고요. 뒤에 갑자기 how가 왜 나오나요? 자, 얘는 명사절입니다. 어떻게 뭐뭐 하는지, 얼마나 걔가 아름다운지. How beautiful she is. 이거 명사예요. 나는 알아. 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럼 이 목적어 자리에 넣어서 I know how beautiful she is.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고요. 혹은 뭐뭐 하는 방식이라는 how도 쓸 수 있어요. how 뒤에 완벽한 문장 넣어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지. 자, 이거를 그는 모른대요. 그럼 he doesn't know how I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 완벽한 문장 앞에 how를 붙여주면 어떻게 주어 동사 하는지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how 뒤에 완벽한 문장 들어가 있나 한번 볼게요. Disrupted schedules가 주어가 될 거고요. 그 다음 can affect 동사가 되겠죠. One's mood or emotion 목적어가 될 거고 and harm 다시 동사가 나왔어요. 앞에 can 있었으니까 동사 원형 나온 거고요. 두 번째 동사 그리고 목적어, 두 번째 목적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You can imagine how disrupted schedules can affect one's mood or emotion and harm social relationships. 너는 상상하지 못할 거야. 어떻게 disrupted schedule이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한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에, 그리고 해를 끼칠 수 있는지 사회적인 관계에. 어쨌든 disrupted schedule이 부정적인 영향을 얼마나 크게 끼칠 수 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걸 인데요. Disrupt 뜻부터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laughs> 생각하지만 찾아보면 방해하다, 지장을 주다. 그러니까 예쁘게 잘 배열되어 있던 걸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다라는 뜻이 disrupt예요. 그래서 보통 많이 쓰는 게 뭐 회의를 방해하거나 뭐 버스 운행에 지장을 주거나 아니면 내 가정을 깨뜨렸다거나 뭐 분열시키고 요런 게 전부 다 이제 disrupt가 될 텐데 원래 제대로 작동하던 걸 작동을 못하게 만들다라는 뜻이고요. PP 형태니까 작동을 못하게 된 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뒤죽박죽 된 이라는 게 disrupted의 사전적 의미입니다. 그럼 여기서 스케줄이 엉망진창이 됐대요. 스케줄이 disrupted 된 거면 잘 배열이 되어 있었는데 9시부터 10시까지 뭐 해야 되고 뭐 10시부터 1시까지는 누구 만나야 되고 1시부터 2시까지 밥 먹을 거고 이게 잘 정돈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때 원래 A라는 사람을 만나기로 했는데 그거랑 B라는 사람 만나는 거랑 겹쳤네? 이런 식으로 배열이 잘 안 돼 있는 걸 뜻합니다. 자, A, B, C, D 보시면 spoiled, unsettled, disoriented, difficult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절대 아닌 거부터 일단 빼볼게요. Difficult는 무조건 빼셨을 것 같아요. 얘는 너무 쉬운 단어고 매칭이 안 되는 단어인 것도 아실 테니까 우리 스케줄이 어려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difficult 빼놓고 어려운 스케줄 불가능. 자, spoiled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Spoiled는 망치다라는 spoil의 PP 형태예요. 우리 많이 들어봤죠? Spoiler alert 라고 하면 스포일러 조심해. 스포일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느낌인데 스포일러는 뭐 중요한 반전이나 숨겨져 있던 걸 알려서 그 영화나 혹은 드라마나 스토리의 몰입을 방해하게 만드는, 즉 온전히 즐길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spoil은 망치다라는 게 기본적인 뜻이고, 근데 이게 한번 내가 spoil을 당하면 그 뒤에 다시 복구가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Spoiled는 구제불능이 돼서 더 이상 복구가 불가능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disrupted는 완전히 망쳐서 더 이상 복구 불가능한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예쁘게 배열이 잘 되어 있느냐 아니면 이게 막 엉켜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느냐의 개념을 가진 단어지 이게 완전히 다 부셔져서 더 이상은 얘를 원상복구시키기 힘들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게 spoiled, 사람한테 쓰면 오냐오냐 키워서 버릇이 없는, 애가 완전히 망쳐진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오늘 함께 쓰인 짝꿍은 스케줄이었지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unsettled. 자, 우리 settle은 뭐예요? 예쁘게 잘 자리가 잡힌이고요. Unsettled, 자리가 잡히지 않은이에요. 뭐 불확실한, 불안정한, 해결되지 않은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불확실한 스케줄 가능하죠. Disrupted, unsettled. 여기서 충분히 동의어 관계 가능하고요. 세 번째, disoriented입니다. 자, orient라고 하면 뭐 우리 오리엔탈 뭐 문명 이런 거 생각하실 수 있는데 orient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어떤 목표를 두고 거기로 지향하게 만들다라는 뜻이고요. dis, 그게 없는 거죠. 즉, 목표가 없는 거예요. 방향 감각을 잃고 목적의식을 갖고 있지 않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disrupt는 뭐라고 했어요? 예쁘게 배열이 잘 되어 있느냐, 아니면 이게 섞여서 배열을 다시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이게 disrupted 된 상태와 안 된 상태의 차이점이라면 disoriented와 oriented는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지향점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두 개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Unsettled 정답 될 거고요. 두 번째 단어 볼게요.
424회에 나왔던 consistent 라고 하는 형용사고요. 자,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In addition, 게다가 우리 항상 연결사 문제에서 나오면 in addition은 지금부터 새로운 내용 나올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는 연결사고요. Their new discovery, 그 discovery가요. 발견이요. consistent 합니다. 뭐랑요? With the existing archaeology theory. 기존에 존재하는 고고학적 이론과 consistent, 일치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consistent가 co라는 접두사와 exist, 존재하다라는 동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건데 함께 존재하다도 되고요. 계속해서 같은 모양으로 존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결같은 그리고 변하지 않아서 일관된 이란 뜻이 있어요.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거듭되는 변함없는 사람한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걔는 언제나 한결같아. 그럼 he's consistent. 이게 대표적으로 좋은 부모의 소양 중에 하나죠. 같은 행동을 했을 때 늘 같은 반응을 보여주는 거. 뭐 언제는 그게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화를 낸다거나 언제는 내가 기분이 좋아서 칭찬을 해준다거나 이런 건 그렇게 좋지 않은 부모의 특징 중에 하나죠. 자, 두 번째 뜻은 뭐냐? 모순이 없는, 양립 가능한. 자, 우리 양립이 뭐예요? 두 개 다 존재해도 그 둘이 어긋나지 않는 거. 자, 그럼 이거에 반대되는 거예요. 서로 둘이 모순, 같이 둘 다 존재할 수 없는 거. 걔는 예뻐라는 단어가 하나 있고요. 걔는 못생겼어 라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우리 얘는 양립할 수 있어요? 양립할 수 없죠. 왜? 두 개는 예쁘면서 못생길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관계를 뭐라고 하냐면 conflicting. 서로 반대되는, contradictory. 서로 모순되는. 둘 다 지텔프 독해에서 동의어 문제로 나온 적이 있고요. 그때 이 두 개가 동의어 관계였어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자, 그럼 어떤 애들이 양립할 수 있을까요? 예뻐와 똑똑해. 예쁘면서 똑똑할 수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그때 consistent 쓰는 거예요. 걔는 모순이 없는 양립되는 상태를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사실일 수 있을 때 씁니다. 한 가지 더 알고 계시면 좋은 단어가 compatible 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얘는 단어 문제로도 나온 적이 있고요. 양립할 수 있는, 양립할 수 없는, 이 앞에 in 붙이면 양립할 수 없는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단어 문제의 선택지의 정답으로 나온 적도 있고요. 그리고 본문에도 가끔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ompatible 하면 양립할 수 있는, 그리고 혹시라도 얘가 우리 biology에 쓰이면, 생물학에 쓰이면 동물, 식물 얘기 나오는데 compatible 나왔다. 그러면 그 두 개의 개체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번식 가능한 이란 뜻으로도 씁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 새로운 발견이 기존에 있었던 이론이랑 서로 양립 가능하더라. 무슨 뜻? 이 기존에 있었던 이론에 딱 맞아 떨어지더라. 이 이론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되더라. 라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regular. 정기적인, 일정한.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세 번 이런 게 regular이에요. 얘가 변하냐 변하지 않느냐랑은 관련이 없고요. 얘가 주기적으로 멈추지 않고 뭐 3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된다라는 의미이고요. 두 번째, persistent입니다. persistent, 끈질긴, 집요한, 사람한테도 쓸 수 있는데 이제 뭐 대표적인 동의어가 continuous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 진짜 끈질겨. 계속해서 나한테 연락해. 이럴 때 쓰는 게 persistent예요. 항상 우리 이 단어만 볼 게 아니라 같이 쓰인 짝꿍 봐줘야 된다 그랬죠? 주어가 뭐였냐면 discovery였고요. consistent with theory니까 이게 끈질겨라는 뜻은 아니겠죠. 그래서 persistent 전혀 안 되고요. obvious, 명백한. 얘는 뭐예요? 눈에 띄냐 안 띄냐예요. 얘는 서로 두 개가 양립할 수 있냐 없냐고. 그래서 눈에 띄냐 안 띄냐 전혀 관련이 없는 단어고요. D, agreeing 무슨 뜻? 일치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우리 그리고 여기에 사실 눈여겨봐야 될 거 하나 더. With라는 전치사랑 같이 쓰인 걸 봐주셔야 돼요. Consistent with, regular with, persistent with, obvious with 전부 다 with랑 안 쓰는 애들이에요. Be agreeing with 라고 하면 A가 B와 양립할 수 있다. 서로 일치가 된다. 라는 뜻으로 agreeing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우리 disrupted, unsettled 정답이었고요. 두 번째 단어 consistent, agreeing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